잘 봐라이.
캐스팅 완료!
차!
돌격!
잘 봐라이. 이 칼로 못 빼는 건 없는 기라. 기억해둬라.
너희 사이 안 좋다며?
네?
아닌데? 우리 사이 작살나는데?
뭐, 좋은 건 아니지만 안 좋은 것도 아닌데요.
아휴, 너희 내가 다 봤다. 한 놈은 지보다 어린애를 놀려먹느라 정신없고,
내가? 아이고 매, 우리 사장님이 또 생사람 잡으시네.
그건 동의해요.
한 놈은 지보다 나이 많은 애를 한심하게 보는 거.
이야, 경리 니 내를 그래 봤나?
글쎄요. 결론은 사장님이 보고 판단했다는 거죠? 누구보다 성질이 나빠서 갈등을 유발하는 사장님이?
너 지금 내 욕했냐?
아니요. 습관처럼 덧붙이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
하, 니들 말이야. 한 놈은 안에서만 일하려 하고 한 놈은 밖에서만 일하려 하니까 못 친해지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너희 같이 임무 좀 다녀와라.
임무? 야랑?
싫어요. 거절 안 합니다.
아, 좀 한 번에 가라, 어? 니들 서로 사이 안 좋다고 소문이 자자하단 말이야.
그냥 사장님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
난 그 꼴 못 본다.
저기요. 사장님.
사내에 분란이 일어나는 꼴 못 봐.
사람 말 되게 안 듣네, 정말.
됐다, 마, 고마해라. 어디 어르신 앞에서 싸우고, 어? 임무 그까이 거 그냥 대충 해오면 될 일이라. 간만에 몸도 안 풀고 그러면 되지.
아, 저 단순한 사고방식이 부럽다.
뭐, 뭐 할고 뭐. 뭐 하면 되는데 말만 해라.
아니, 그러니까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자신감을.
그래? 그럼 이거 너희가 담당해.
아, 내 팔자야. 사무직이란 말에 혹해서 취직했더니 이젠 외근까지 하라네. 아, 그것도 A랭크 임무를 줬어요. 아이고, 이건 뭐 그냥 일을 시키고 싶었다는 거지. 친목도모는 무슨.
가시나 비 맞았나? 뭐 그리 쭝얼댔었노? 그냥 슥 가가 칼로 슥 그어주면 끝이겠구만.
아, 임무 나갈 땐 술 좀 그만 마시는 게 어때요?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취할 것 같네.
경리야, 네가 아직 어리가 잘 모르는 모양인데. 술은 아있나? 그냥 막 인생인기라. 니도 한번 볼래?
싫어요. 취중 임무 따위 하고 싶지 않은데요.
야가 아직 어리가 잘 모르네. 술 한 잔 들어가면 막 붕붕 날아다니는 기라. 응? 몬스터 같은 건 잽도 안 돼.
무슨 그런... 술이 무슨 마법의 비약도 아니고.
니 말 잘했네. 마법의 비야 그건 기라.
네, 마법의 비약이네요. 잘못하면 구토 상태나 민폐 상태에 이르는 어마어마한... 음, 보아하니 타깃은 저거 같네요. 앞으로 나서실 거죠?
닌 또 뒤에 서가 멀뚱멀뚱하게 있을 기제.
그럼요. 취한 백아 씨 앞에 있다가 베이고 싶지 않거든요.
하하하, 야가 나를 뭘로 보고. 내 그런 사람 아니다.
어, 저번에 글렉 씨가...
자, 들어가자. 내 왔다.
다녀왔습니다.
어, 왔냐? 어때, 같이 다녀오니까. 전후에도 좀 늦게...
경리야, 이번 보스는 우회되는지 함 읊어봐라.
잠시만요. 총 의뢰비가 이 정도 되니까 여기서 수수료 떼고 반을 나누면 이 정도 되겠네요.
야, 니들 사장이 말하는데...
이야, 니 그 뭔데? 두드리니까 개사이 됐뿌네. 와, 지기네. 함 줘봐라. 언니가 함 써볼게.
줘봤자 사용 못하실걸요?
니네 우습게 보나?
아니요, 그런 의도는 아니고 그냥 사용하시다가 잘 안 된다고 부술 것 같아서 그랬어요.
우습게 본 거 맞구만. 어데 말을 돌리싸.
우와, 백아 씨, 눈치가 제법 좋아졌네요?
가시나 어서 못된 것만 배워가. 줘봐라.
이거 배운 적 있어요?
척 보면 척이지. 내가 또 임마, 응? 성장의 화신 아이가.
잘 됐네요. 계산기 사용법을 알면 헌터 랭킹 올릴 수 있거든요.
랭킹 올라가면 뭐 주는 거라도 있나?
음, 어깨에 힘을 좀 더 줄 수 있는 정도?
음, <laughs> 그거 괜찮네.
니들은 도대체 사이가 좋은 거냐, 나쁜 거냐?
어? 아직 계셨어요?
사장, 니 거기서 뭐 하는데?
아, 아니다. 됐다. 니들을 바꾸려 한 내가 바보지.
자는 또 와 주디가 한바지게 티 나왔는데.
글쎄요. 성질 못된 병이 도졌나 봐요.